자, caddies in golf 봅시다. 자, 골프에서의 캐디인데, 자, 단어 캐디는 자, come from, 자, 어디서 왔냐면, 자, 이거는 originate, ori originate, 길지? Originate랑 같은 뜻. 그래서 originate from으로 쓰면 똑같이 쓸 수 있고, 자, 어디서 왔냐면 프랑스 단어로 왔는데 그 단어가 뭐냐면 이 le cadet, le cadet 그거래. 자, 그래서 동격으로 설명합니다. 자, 의미가 뭐냐면 소년이란 뜻이래. 소년이란 뜻이고, 자, 유럽에서, 근데 18세기 유럽에서 캐디들은 운반했대. 물을 어디로? 자, 집으로 물을 운반했대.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자, who are이 생략된 거고, 여기 있는 carrying golf club이 지금 여기를 수식해주는 구조로 분사로 바뀐 거지. 주격 플러스 be동사가 생략이 되면서 얘가 지금 주격 플러스 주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이 된 거고, 골프클럽, 이게 지금 골프지, 골프채를 운반하는 캐디들의 첫 번째 자, 언급은 주어 따라서 동사 is 1857년이래. 자, 이제 캐디들은 not boys, 소년이 아니래. 그리고 both men and women, 남성 여성 둘 다 모두 캐디가 될 수가 있대. 자, 여기서 men과 men과 woman과 woman과, 자, 여기가 단수 복수니까 여기 복수인 거 잘 알아야지. 여기 이 기억하시고, 자, 캐디들은 자, support, 지지한대. 골프 선수들을 많은 방법들로 지지를 하는데 어떤 방법들로 지지를 하는지 봅시다. 자, 캐디들은 자, in charge of, 자, 뭐뭇을 담당하는, 자, 뭐뭇을 담당하는 이란 뜻이고, 자, 캐디들은 담당을 한대. 뭘 담당한대? 운반하는 걸 담당한대. 뭐를? 골프 선수의 가방을 운반하는 걸 담당하고 또 골프 공을 또 닦는 것을 담당하고 있대. 자, 그러면 자, 여기 있는 of가 전치사로 담당하고 있는 게 carrying 담당 한번 하고 cleaning 한번 담당하고 하고 and로 연결된 거지. of 이렇게 두 개를 잘 보시고, 자, 캐디들은 또한 자, 찾아야만 한대. 자, 골프공을 플레이어들을 위해서 찾아야 되는데 뭐가 끝나고 플레이어가 그 공을 치고 나서. 자, 여기서 또 뭐 하나 볼 거는 자, 여기 find. 자, 얘는 지금 4형식으로 지금 바꿀 수가 있어. 지금 이 find는 3형식으로 쓰인 거고 얘는 3형식으로 쓰인 거고 4형식으로 바꿔보면 사람 사물로 나와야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럼 find the player 로 나와도 되고 다음 직접 목적어 the golf ball. 자, 이렇게 써도 요 초록색이랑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음 자, 캐디들은 자, 알아야만 한대. 골프를 알아야만 하는데 아주 잘 알아야 된대. So 그래서 그나 그녀는 줄 수 있대. 뭐를? 충고를. 누구에게? 플레이어에게. 자, 마찬가지로 자, 여기는 give. Give도 지금 얘는 3형식으로 쓰인 건데 4형식으로 give를 쓸 수가 있어. 그러면 give the player, 사람 먼저 가져오고 사람 먼저 갖고 오고 player advice. Advice의 C인 거 기억하시고 단어 스펠링 헷갈리지 말고. 자, 캐디들은 자, make a difference. 자, 영향을 주다. 캐디들은 영향을 준대. 뭐뭐 사이에? 승리와 패배, 게임의 승리와 패배 사이에 영향을 끼친대. 자, 그래서 뭐 중요한 거는 뭐 따로 자, make a difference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좀 써볼게. 자, influence. 인플루언서라 그러지? 자, influence 있고, 자, 어려운 단어 affect 있고, 다음에 이제 똑같아. 자, have an effect 있고, 똑같이 have an impact 있고, 똑같이 have an influence. 얘도 명사로 쓰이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뜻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 그리고 여기는 자, 2번은 자, 이렇게 추가 읽기 질문인데 요거는 지금 한번 풀어보시고.